여기가 좋은가 보다.
오, 스스로 간다.
엄청 크네. 손가락만 하네.
우와.
갑옷을 입었다, 야.
와, 이렇게, 와, 가까이서 보다니.
눈 귀엽게 생겼다.
<laughs>
야, 이게 무슨 다큐멘터리. 내셔널 아들 그래픽.
오, 오.
야, 매미가 그렇게 흔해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?
또 있어?
잘 가.
또 어디 있지? 가버렸어?
박씨를 들고 오렴.
어디? 또 한 마리 어딨어?
잠깐만. 이거는 놀부. <laughs> 야, 잡았다 놔주는 거는 놀부 아니야? 얘 흥부 놀부 알아?
내 피가 나.
야, 너 흥부랑 놀부 알아? 모르지?
아, 네. 아, 알아.
제비다리 알아?
네. 다 알아.
이따가 얘기해줘. 그럼 뭔 내용인지.
아, 저쪽에
뭐가? 그늘 있는 데는 없어. <laughs> 여기밖에 없어. 이거 그늘은 여기보단 저쪽이 나은 것 같아.
처음 봐요.
야, 아들아, 저쪽으로 하자. 내 말 안 들어, 쟤. 야, 아버지랑 아들의 거리는 이래서 멀어지는 거야. 다른 데를 보고 있어. 야,
바로 가, 바로.
야, 야, 저쪽으로 가자, 저쪽으로. 여긴 바람 너무 많이.
어, 여기 있다.
너 아빠 말 안 듣냐?
아니, 잠깐만요. <laughs>
어.
어, 보자.
어.
아!
야.
떨었다.
마치, 야, 또 때려 잡을 거야. 자, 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, 위험해.
아,
위험해, 위험해. 아빠는 저 똥물에 안 들어갈 거야.
아, 이렇게 타고 가면
안 된다고, 안 된다고.
기절했나?
어?
기절했어?
어디? 아, 다 날라갔잖아.
아니, 저기에 떨었어.
너 두들겨 팬이야? 너 놀부야, 임마, 넌.
아! 때려버렸나?
잘 들어. 누가 박씨를 물고 와도 절대 열지 마.
아니, 하지 마.
심지도 마. 복수야, 그건.
잘 보면, 여기에 걸려. 잘 보면 재미가 있어.
저쪽이 더 많은 것 같아. 일로 와, 가자.
반대쪽이 더 많아?
응. 여보, 빙수 판대. 아니구나. 차량 진입 금지. 나무를 왜 이런 식으로 다 잘라버렸나. 오, 또 잡았어? 혹시 아까, 어? 또 너한테 또 뭐 뿌렸어, 제가. 아들아, 저 나무 위에서 또 한테 또 뿌렸, 어?
어? 민민재미가 살아있다.
뭐야, 이거 또?
얘 지금 나왔나 보네?
응, 지금 나왔는데 떨어졌네.
응. 얘 어디서 나온 거야?
아, 얘 미민재미인데
야, 아빠가 밟은 거 아니지? 밟은 거 아니지?
밟은 것 같은데?
뭔 소리 하는 거야? 멀쩡하잖아, 아직.
아, 얜 죽을 거야.
아니야, 지금 날개 피우고, 이거 뭐야. 아니, 땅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야, 이거.
아니, 왜냐면 요나칸이 가만히 있을 때 날아가는데, 근데 이렇게 원래 나무 위에서 하는데 떨어졌다는 거는
응, 응. 아니, 여기 봐봐, 봐. 안 말랐잖아, 이거. 안 말랐어.
아직 말리고 있는 건데.
이게 다 말라서 펴지면은 나갈나갈 날라갈 거야.
응, 알아.
너 아까는 아니라며.
응, 근데 그 앞에 누가 밟을 것 같은데?
옮겨주면 되지, 저기로 저기다가.
제 생각에는
여긴 근데 사람이 없어도 괜찮아. 안, 괜찮을 거야.
못 봐서 날라와. <laughs>
지가 갈 거야. 저거 어차피 여기 차도 못 들어와.
여기 잡았어.
도망가.
빠빠 빠빠. 이 세 마리 받고
근데 얘가 지금 나온다고?
그러게.
요나칸이 나와.
얘 너무 늦은 거 아니야?
아니, 미민재미는 원래 그래. 어.
야, 이렇게 가까이 데서 보는 건 처음이네, 또.
어, 여기 위에도 있다. 아들, 점프해봐, 여기. 여기.
어머니 갈래?
오.
말라서, 말라서 이상하다.
응? 아니, 이거 말르면 괜찮을걸? 펴지고 있는 것 같아. 아이고, 아이고, 잘 살아라. 얘 수명은 얼마 안 남았어, 그래도.
여기 있다.
어디? 어디?
여기, 여기.
아, 얘는 나 그냥 매미 아니야. 가자. 너무 늦게 나온 건가? 누가?
아들이?
아들이 그러면 그런 거지 뭐.
근데 왜 이렇게 뒤집어 있는데?
내가 가다가 쳤나? 땅에 떨어져 있는 거를? 땅에서 기어 나와서 나무 올라갔는데 바람 때문에 떨어진 거야.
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?
죽을 것 근데 우리가 살려준 거지.
그러니까. 갱기가 나네.
아닌가? 제 생각에 너무 밑에 여기 저기서 다 했을 수도 있고. 가자. 좀만 더 걷자. 어, 엄청 더워.
시원하지가 않아. 아이고.